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요즘 마트에 가면 동물 복지를 강조하는 계란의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한마디로 신선하고 건강에 좋다는 것이죠. 중년 건강에 근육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근육 형성에 또 단백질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식생활과 밀접한 아침에 자주 먹는 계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식생활에서 계란 소비를 하루에 두세 개는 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김치 빼고는 단백질 섭취로는 거의 계란 섭취가 상위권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소고기 많이 드시는 돈 많은 사장님도 계실 텐데요. 그렇지만 이런 분들도 달걀을 많이 드실 겁니다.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는 음식을 보자면 달걀뿐만 아니라 두부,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나 닭가슴살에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란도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건강에 차이가 많은데요. 오늘 계란, 다시 말해서 달걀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먹으면 각종 혈전이 생기는 것을 없애주어서 뇌졸중을 막아주고요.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꾹 한번 눌러주세요. 계란에는 단백질 성분이 있으므로 아침에 먹는 달걀은 포만감을 주므로 든든한 아침 한 끼로도 적당하고요. 근육 생성에도 좋으므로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도 좋습니다. 만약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후라이드로 드시는 것보다는 구운 달걀이나 삶은 달걀이 더 좋습니다. 기름기나 일체 다른 성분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도 사우나 등에서 여러 번 드셔보셨겠지만 구운 달걀은 잘 까지는 대신 삶은 달걀보다 소화가 좀 더 더디니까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들은 삶은 달걀이 좀 더 먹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 달걀을 굽기보다는 삶는 것이 좀 더 수월하니까 이렇게 아침에 삶은 달걀을 드시는 것은 포만감과 이에 따르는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삶아서 드실 때에는 완숙보다도 반숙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계란에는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 9종류가 골고루 들어있기 때문에 완전 식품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몸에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달걀의 성분에는 루테인이나 제아잔틴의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뇌의 기억력을 저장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학습에도 도움을 주는 콜린과 레시틴 성분 때문에 치매에도 좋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공부하는 학생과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침 공복에 한두 알씩 드시면 뇌의 기억력이나 학습에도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에 탁월합니다. 이렇게 계란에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도 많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실생활에서 우리 건강에 참 많은 도움을 줍니다.
우리 건강에 조금이라도 더 좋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루 중에 편하게 아무 때나 드셔도 좋지만 아침 공복에 드실 때가 좀 더 좋습니다. 완숙보다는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좀 더 좋고요. 삶은 달걀만 드시는 것보다는 피망, 키위, 토마토 등 채소나 과일, 야채 등을 곁들이면 단백질과 비타민C를 모두 섭취하므로 우리 몸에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줍니다. 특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는 것이 좋은데요. 다른 단백질을 드셔도 괜찮지만 가격도 저렴하고 뇌졸중이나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근육생성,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효과가 있으니까 아침에 한두 알씩 반숙으로 삶아서 야채나 채소, 과일 등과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란을 꾸준히 드셨을 때 우리 몸에 좋은 효능 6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피로 해소에 좋습니다. 둘째, 숙취 해소에도 좋습니다. 셋째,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혈관에 좋고 뇌졸중 등 심근경색 예방에도 좋습니다. 다섯째, 기억력과 학습에 도움을 주어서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 눈의 망막에도 좋습니다.